가짜 문서 유포자의 형량은 가짜 문서를 작성 변조해 유포하는 행위는 문서위조 및 행사죄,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죄, 명예훼손죄 등으로 병합 처벌될 수 있으며 사안에 따라 징역형이 선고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문서를 위조하거나 이를 행사한 경우에는 법정형이 더 무겁고 유포 범위가 넓거나 피해 규모가 크면 양형에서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실무에서는 수사기관이 문서의 위조 여부, 작성 경위, 유포 의도와 경로, 피해 정도를 면밀히 조사하며 피의자는 초기 진술에서 불리한 자백이나 모순된 진술을 피해야 합니다. 방어 전략으로는 문서 작성 배포에 직접 관여하지 않았음을 입증하거나 위조 여부에 관한 합리적 의심을 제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와의 합의, 피해 회복 조치, 유포 경로 차단 노력 등은 형량 감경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파일 형태의 문서라면 디지털 포렌식 분석과 로그 기록 검증이 핵심 증거가 되므로 이를 반박하거나 무효화할 자료를 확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초기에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증거 확보, 진술 조율, 법률적 쟁점 분석을 진행하면 불필요한 형사 리스크를 줄이고 전략적 대응이 가능합니다.